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백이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솟는 물 강같이 흘러 온천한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말씀을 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 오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에 이르셨다. 이 마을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곳이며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오정쯤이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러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겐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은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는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그 자녀들과 그 가축까지 다 이 우물의 물을 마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은요, 방금 보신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들어보세요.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의 공간, 즉 공백이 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다 마음속에 이 공간이 있다. 이것은 어떠한 피조물로도 채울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백이다. 이런 얘기를, 결국 그 마음의 공백은 하나님에 의해서 채워져야 된다는 거죠. 또 다른 의미로 보면 이 공백이 채워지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심령 안에 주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 주님을 영접하는 거죠. 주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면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참된 만족과 또 기쁨과 평안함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게 채워지지 않으면 육신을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배가, 자기 배가 신이기 때문에, 자기 배를 신처럼 여기기 때문에 육신적인 만족, 기쁨, 즐거움, 쾌락 이런 것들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하나님에 의해서 그 비어져 있는 자리가 채워질 때에 참 인간다운 삶을 살 수가 있고 이는 곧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이게 채워지지 않으면 육체를 쫓아가게 돼 있어요. 육체의 만족, 기쁨 이런 거 쫓아가게 돼 있어요. 타락한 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공허감이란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허감. 열심히 살고 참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고 열정을 가지고 또 뭔가를 많이 이룬 것 같고 얻은 것 같고 채운 것 같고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허감에 휩싸일 때가 있어요. 표면적으로 보게 되면 부족할 거 전혀 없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참 부러움을 살 만한 그 어떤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그 사람은 공허해요. 참된 만족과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바로 많은 사람들이 이 공허감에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채우려고 그래요. 또 공허하니까. 그래서 뭔가를 더 열심히 합니다. 그 공허감을 채워보고 잊어버리려고 또. 근데 그게 그 채워집니까? 그런 것들로 더 공허해지지. 허전해고. 결국에는 여기서 더 타락하게 되면 약중독으로 빠지죠. 약중독. 알코올이나 마약. 이런 것에 이제 손을 대는. 왜 이런 결과를 낳게 될까? 공허하면 그야말로 그런 거 잊어버리고 채우기 위해서 뭔가 더 열심히 하면 해결 같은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참된 것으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참된 것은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걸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그 하나님 섬겨야 돼요. 그래서 그 심령 안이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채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가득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며.
이렇게 함으로써 그 심령이 채워져야 돼요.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그 빈자리는 뭘로 채운대요? 뭘로? 뭘로 채우려고? 하나님 대신할 게 있습니까? 하나님 대신할 게 세상에 어디에 있어요? 그러니까 채워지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않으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를 만났죠. 그 여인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다 알고 계셨어요. 뭐를 알고 계세요? 단순히 복잡한 삶을 살고 있는 그걸 알고 계셨을까요? 물론 그것도 다 알고 계셨죠. 그리고 묻잖아요. 남편 데려오라고. 네가 데리고 살고 있는 남편도 진짜 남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섯 명씩이나 되잖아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 대해서 꿰뚫어 보고 있었던 그 뭐예요? 그 심령이 비어 있어요. 공허해요. 허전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녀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려고 그러죠. 진짜 남편감을 구해주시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 비어있는 그 심령을 채워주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녀에게 필요한 건 바로 그거였어요. 물길로 나왔어요. 마실 물이 없으면 또 어떻게 삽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것. 그걸 그녀에게 주시려고 말을 거셨던 거죠. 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에서 솟아나는, 두 번 다시 목마르지 아니한 생수, 그녀를 주, 그, 그것을 주시려고. 결국 예수님 자신이죠. 예수님 자신. 예수님 자신이 그녀 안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 생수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안에는 두 번 다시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흘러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주시려고 그녀를 만나서 말을 거셨던 거죠. 그녀가 깜짝 놀랐죠. 어떻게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느냐는 거지. 말씀에 설명되어 있습니다만 해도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래서 인간 대접을 받지를 못했어요. 아시리아 제국이 이제 침입해 들어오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주 정책을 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각지로 흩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방인들이 그 빈자리에 들어오면서 혼혈인들이 태어났는데 그들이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들. 더러워진 인간들이라고 그래가지고 속된 말로 표현한 잡종, 이렇게 식으로. 그래서 인간 대접을 하질 않았어요. 삥 둘러다니고 부정 탈까 봐요. 근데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와서 말을 거는 게 이상했던 거예요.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됐죠. 그녀에겐 은혜지요. 은혜. 그 예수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영생에 이르는 생수, 두 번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 생수를 그녀와 그 마을 사람들이 얻게 되었죠. 남편이 다섯이나 되고 지금 있는 것도 제 남편이 아니라고 주님이 밝히시죠. 그녀는 왜 이런 생활을 했을까요? 그야말로 공허해요. 만족함이 없어요. 채워지지를 않는 거예요. 남편 다섯이나 갈아쳐왔죠. 지금 있는 남자도 언제 또 갈아칠지 몰라. 말씀드린 대로 그녀의 삶이 참 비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채우려고 다섯 번씩이나 남자를 갈아치우고, 여기에 예수님이 주시는 샘물을 마시면 달라지는 거죠. 두 번 다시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얻는. 하나님에 의해서 채워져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도 이런 말씀을 하시죠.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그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목마른 사람들아 어서 물로 나오너라. 돈이 없는 사람도 오너라. 너희는 와서 사서 먹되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포도주와 젖을 사거라. 어찌하여 너희는 양식을 얻지도 못하면서 돈을 지불하며 배부르게 하여 주지도 못하는데 그것 때문에 수고하느냐. 들으라, 내가 하는 말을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기름진 것으로 너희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마른 자들아 라고 말씀하세요. 목마른, 진짜 그들이 물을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그러는 겁니까? 물을 마시지 못해서 목마른 거예요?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안 듣기 때문에. 그 그러시잖아요. 내 말을 들어라. 들어라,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고 기름진 것으로 너희 마음이 즐거울 거다. 말씀을 순종하죠. 하나님 떠나 우상숭배요. 심령이 메마른 거죠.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야 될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버리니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삽니까? 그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이렇게 선언을 하시는 거죠. 목마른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목마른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건 바로 물이죠. 이 물을 거저주겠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들어라, 내 말을 들어라 라고 하세요. 인생의 공허함과 그로 인한 목마름은 하나님에 의해서 채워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베풀어 주시는 그런 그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마른 사람, 심령의 공허함으로 괴로운 사람이라고 하면 반드시 예수 믿고 영접해야 됩니다. 그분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야 돼요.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그 공허한 심령들이 채워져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목마르지 아니하고 참된 만족을 얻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또 발견하기 위해서, 또한 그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이것저것 손대봅니다. 여기 저기도 가보고. 그렇지만 결코 참된 것을 얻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얻으려면, 목마름을 해결하고 공허함을 해결하려면 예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계시지 않으면 그 뭘로 채운대요? 채울 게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가 흘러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로 인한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진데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며 참된 만족과 기쁨 속에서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